근데 제가 여기서 퀴즈를 하나 드릴게요.
뭐죠?
자, 여러분. 네모도 통풍에 걸렸다.
네. 어? 네모도?
네모가 사람 이름이에요?
어, 글쎄요.
어? 글쎄요?
글쎄요.
사람이 아닐 수 있어요.
음.
개도 걸린다?
개도 걸렸다. 접근 나빠요. 네.
아, 예.
<laughs> 힌트를 드리자면 통풍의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탈락. 네. 원숭이? 유인원?
원숭이 유인원 그런 어 접근 굉장히 좋아요.
공룡.
공룡?
공룡, 공룡 중에서도
티라, 티라노.
티라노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정답입니다.
야씨, 고기 먹어서.
티라노사우루스 통풍 걸렸다고요?
진짜요? 네. 티라노사우루스도 통풍에 걸렸다.
공룡학자들이 미국 사우스 다코타주에서 발견한 공룡의 표본을 검사했는데 손목 쪽 뼈에서 이제 통풍 상해가 발견된 거죠.
티라노사우루스가?
그리고 이제 또 다른 티라노사우루스의 뼈도 조사했는데 거기서도 통풍성 발가락 뼈가 관찰이 돼서 아, 통풍의 역사가 만 년, 이만 년이 아니라 엄청 오래됐다.
아, 그러면 그 저기 티라노가 막 울부짖고 왁 하는 게 이게
바람 불었어.
어,
아파서 그런 건가요?
맞아.
너무 아파서.
왜? 그래서 이런, 그래서 달려갔나 봐.
그래서 발도 이렇게 하고 막.
맞아.
아파서 비명을 질렀던 거였구나.
다음에 아프니까.
우리가 루이 십사 세의 발목을 잡은 그 왕의 병을 찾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통풍의 별명이 바로 왕의 병이에요.
아.
왕의 병. 실제로 왕들이 많이 걸렸어요. 영국의 헨리 팔 세, 그리고 신성 로마 제국의 카를 오 세, 그리고 대표적으로 프랑스의 루이 십사 세도 그 통풍 환자 한 명이었다고 합니다.
아,
삼시세끼를 다 배부르게 먹는 시절은 사실 얼마 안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되거든요. 근데 그런 시대에 고기와 술을 통풍이 생길 정도로 이렇게 많이 먹을 수 있는 사람들은 사회적으로 연명 안 돼요.
드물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통풍을 이제 왕의 질병, 뭐 부자의 병이라고 이제 불렀던 겁니다.
아,
조선시대 가장 위대한 임금으로 칭송받고 있는 그분도 세종대왕이죠.
세종대왕?
통풍 환자였습니다. 일단 우리나라도 임금님의 수라상이 어마어마했잖아요.
아, 어마, 어마, 어마하긴 하죠.
정말 뭐 십첩반상 아니었겠습니까? 세종대왕은 그런 상을 하루 네 번이나 받았습니다.
아, 많이 드셨구나.
유난히 육식을 좋아했으며 몸도 뚱뚱했다. 상왕으로 물러난 아버지가 제발 운동 좀 하시라고 신신당부할 정도였다.
세종대왕은 고기 반찬 없이는 수저를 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서랑이었던 아버지 태종이 유언으로 이런 얘기를 남겨요. 내가 죽으면 상중에도 세종에게는 고기를 먹이도록 하여라.
진짜.
아.
그럼 이 통풍이 고기 때문인가요? 왜냐면 티라노사우루스도 육식 네, 육식.
육식, 육식이잖아요.
물론 유전적인 원인도 있습니다. 똑같이 먹어도 누구는 걸리고 누구는 안 걸릴 수 있어요.
그건 그치.
근데 통풍이 단백질의 찌꺼기가 요산이에요. 이게 배출이 다 안 되고 관절에 달라붙으면 그게 이제 이렇게 삐죽삐죽하게 해서 막 생겨가지고 염증 반응이 일어나는 거 통풍이거든요. 고기를 많이 먹으면 아무래도 그 재료가 찌꺼기가 더 많이 남을 테니까 병이 생기겠죠. 현미경으로 보면은 정말 바늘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게 요산이거든요.
어우.
얘네들이 이제 달라붙었으니까 당연히 아프겠죠.
어, 진짜 통풍 진짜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드네.
그거 진짜 아파요.